승리 일 첫 번째 솔로 투어 개최 세계 도시 육 회 공연. 그룹 빅뱅 승리가 일본에서 첫 번째 솔로 투어를 개최한다. 팔 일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승리는 오는 팔월과 구월에 걸쳐 일본의 치바, 후쿠오카, 오사카 등 세 개 도시 육 회 공연의 규모로 첫 일본 솔로 투어 승그리 일 에스 티 에스 오 엘 오 티 오 유 알 이천십팔을 개최한다. 승리의 첫 번째 일본 투어는 팔월 십일일과 십이일 마쿠하리 메시 전시홀에서, 구월 오일과 육일 후쿠오카 국제센터에서, 구월 십구일과 이십일 오사카조 홀에서 진행될 예정이다. 승리는 최근 에스엔에스에 일본어로 디제이 투어가 끝났고 솔로 앨범 활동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놀라실 것이라고 솔로 활동을 암시하며 기대를 높인 바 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발표된 승리의 일본 솔로 데뷔 앨범 엘 이 이 티 에스 티 에이 엘 케이 에이 비 오 유 티 러브는 오리콘 앨범 데일리 랭킹 일 위에 오르며 음악적으로 큰 사랑을 받은 바 있다. 한편 승리가 속한 빅뱅은 맏형 탑을 시작으로 리더 지드래곤, 태양, 대성까지 막내 승리를 제외한 사 인이 모두 입대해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다. 입대 전까지 활발한 활동을 예고한 승리는 솔로 컴백을 위해 음악 작업에 한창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